네, 실리콘밸리 사상가 분들을 모시고 그들로부터 직접 인사이트를 듣는 밸리토크 시작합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죠. 픽사의 김성영 촬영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뭐 전에 몇 번 뵀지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약간 세팅된 자리에서 뵈니까 또 새로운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애니메이션 하면 또 픽사고, 또 픽사 하면 또 창의력 주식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픽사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시는 어, 김성영 감독님을 직접 모시게 돼서 정말 어, 저희도 큰 영광이고 우리 어, 더밀크 독자분들께도 오늘 정말 큰 어, 영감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자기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아, 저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픽사에서 레이아웃 아티스트 및 어, Director of Photography로 근무하고 있는 어, 김성영입니다. 어, 영어로는 션킴이라는 이름으로 쓰고 있고요. 레이아웃 아티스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 생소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어, 영화로 따지면은 촬영 감독과 가장 비슷해요. 캐릭터가 이제 배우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세트도 이제 가상의 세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캐릭터를 찍어야 되는 카메라도 있는데 그 카메라를 조절하는 역할, 그리고 카메라를 어디 위치할 것인지, 그리고 렌즈를 무엇을 쓸 것인지, 카메라 움직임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어, 연출하는 그런 담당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예, 소울에도 참가를 했고 피트 닥터 감독님의 작품이 인사이드 아웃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파인딩 도리를 하느라고 인사이드 아웃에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그 피트 닥터 감독님하고 같이 작업을 해봐가지고 되게 영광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워낙 롤모델인 그런 감독님이셨기 때문에 그러면서 저한테도 의미가 있고, 어, 일단 이 팬데믹 상황에서 울림이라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영화라서 어, 참여하게 돼서 저도 되게 어, 의미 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만들면서 제가 제- 작업하지 않은 시퀀스들에 들어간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영화 보면서 발견한 데도 좀 있었는데, 예전에는 뭐 칼스투나 이런 시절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일본 문화, 뭐 스시 셰프가 나와서 일본말을 한다든지 이런 문화가 조금 더 어, 미국에서 이제 광범위하게 먹히는 그런 문화였다고 치면은 요즘에는 확실히 코리안 그런 문화 파워가 조금 더 올라간 게 아닌가. 조금 더 이제 한국말 자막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보면은 이제 그 이십이라는 캐릭터가 몰래 아지트로 들어간 장면에 벽에 이제 막 그 이름표들이 써 있는데 뭐 링컨도 써 있고 뭐 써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한국 이름도 한 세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런 군데군데 어, 코리안 레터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가 자체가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이제 미국에서도 시장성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 그 문화 자체를 좀 포지티브하게 보고 있는 그런 시그널이 아닌가 싶습니다.
스킬 위주는 어, 특히 어릴수록 지양하시고요. 어, 자기가 진짜 뭘 만들고 싶은지 그 스토리를 찾는 데 가장 먼저 집중하시고, 그거를 어떤 스킬로 만드는지는 생각보다 점점 툴 같은 것들을 많이 발전하기 때문에 점점 쉬워질 것이고 많이 바뀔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꿈꿀 때 픽사를 꿈꾸지는 마세요. 예, 픽사 말고도 좋은 회사가 진짜 많거든요. 특히 작은 규모의 뭐 한 오십 명 미만의 스튜디오인데 뭐 정말 좋은 퀄리티에 만드는 그런 스튜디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픽사만을 목표로 한, 하면은 잘못하면 그게 약간 그 소울에도 나왔지만 obsession, 집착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픽사 스타일로만 추구하다가 픽사 스타일만 만들어 온 친구들은 픽사에 못 들어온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은 우리가 과거에 만들었던 거를 그냥 따라한 느낌, copycat의 느낌밖에 못 주기 때문에 originality가 없구나. 그럼 오히려 못 들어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지 말고 정말 만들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지 그거 집중하시고, 그 내용에 집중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맞는 자기가 이제 표현 방식을 선택해 가시는 게 어, 가장 성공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그런 꿈에 다다르는 그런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아티스트들이 자기 originality를 다 갖는 게 사실은 다 어렵거든요. 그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고 하시지 말고 본인의 아니, 아이디어가 있으면 항상 레퍼런스 조사라는 게 있, 있으니까 뭐 잘된 이 영화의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 다 소화해서 자기 방식대로 표현하는 그 정도로 연습을 계속 하시, 해가시면은 어, 대부분 모든 그런 영상물 크리에이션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의 범주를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한 일 년 전에 나왔던 라이언 킹, 실사에 가깝죠.
예. 그렇죠.
이미지만 보면은 이거를 애니메이션이라고 봐야 되는지, 근데 카테고리가 애니메이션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무슨 아이들이 보는 것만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요즘에는 갈수록 브이에프엑스가 많이 들어가는 영화들이 추가된 그런 영화들이 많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서 아동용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광범위하게 영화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미래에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저는 제일 많이 하는 게 누구한테는 이거 아 진짜 배부른 소리다 할 수도 있지만 영상을 많이 보는 거죠.
누구에게는 뭐 약간 그게 공부하는 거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영상을 약간 공부처럼 봐야 되기 때문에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어떤 특정 영화나 특정 시리즈물 같은 경우에는 좀 컨셉을 가지고 본 다음에 그 특정 부분을 좀 저는 스크린 캡처를 많이 해놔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봤던 에이치비오의 유포리아라는 그런 어, 드라마 시리즈가 있는데 어, 장면과 장면이 바뀌는 트랜지션이라고 하는데 그 트랜지션 파트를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어, 그런 드라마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그 드라마 시리즈 같은 경우는 트랜지션 파트만 더 따로 스크린 캡처를 해가지고 제, 저만 이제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놓고 어, 이 중에서 좀 쉐어할 게 있다면 저는 이제 또 어, 에스엔에스라든지 아니면은 어, 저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좀 쉐어하기도 하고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는 어, 영상을 계속 꾸준히 보는 게 제가 영감을 계속 받는 그런 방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채- 운영하는 채널 이름은 스키먼 웨스트, 어, 말씀하신 대로 스키먼 웨스트라는 채널이고 어, 그 채널은 주로 영화 분석, 그 다음에 영상 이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미국 생활 소개 및 미국의 이제 전체적인 어, 필름 인더스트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가끔 그런 소개를 해주는 그런 영- 어, 채널인데 어, 약간 기존의 영화 리뷰 위주의 채널과 좀 다른 점은 이제 좀 근본적인 영상 이론들을 약간 textbook처럼 좀 다뤄주려고 하는 부분들이 좀 있고, 이게 메인 잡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버가 <laughs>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진짜 그 views 많이 생- 신경 안 쓰면서 트렌드에 상관없는 컨텐츠를 꾸준히 올라가기 때, 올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약간 조금 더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부서를 다 알지는 못하고 저희 부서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는 저희 부서는 확실히 스토리텔러를 좋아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 같은 거를 냈을 때도 저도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가 학생 때 만들었던 그런 단편들을 잘라가지고 어, 붙여 넣었었는데 픽사에서 혹시 그 단편들을 통으로 다 보내줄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전체적으로 영화를 만들 줄 아는지 스토리텔링 할 줄 아는지 이걸 다 보기 위해서 어, 그런 식으로 필름 자체를 요구하기도 했었고, 그다음 또 한 가지 좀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좀 질문 중 인터뷰 질문 중에 하나가 제일 좋아하는 감독이 누구냐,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뭐냐, 왜 좋아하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스튜디오의 인터뷰를 봤었을 때는 내 포트폴리오를 보통 바탕으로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 조금 더 기술적인 질문들이 많았다면 조금 더 그런 어, 스토리텔러로서 이 사람이 자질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따져봤던 것 같습니다.
진짜 존경스러운 분들 많죠. 왜냐면 제가 textbook에서 봤던 감독님들이 막 진짜 많고, 막 브래드 버드 뭐 이런 뭐 아이언 자이언트와 그 다음에 예, 퍼스트 인크레더블, 그 다음에 어, 최근에 인크레더블 투를 할 때 이제 에디팅 룸에서 이야기도 하고 뭐 이런 사람들도 대단한데, 제가 이제 전반적으로 리더십이나 이런 것들은 제일 존경하는 스타일은 핏 닥터긴 합니다.
음. 전설이지 않습니까?
지금 사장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아, 아 진짜 진짜 그래요. 왜냐면은 음, 좀 진짜 부드러운 카리스마라는 게 이런 거구나. 저는 약간 그런 부분들이 저 스스로한테 좀 부족하다고 느꼈는데 되게 포용하고 되게 kind한 사람이라는 게 딱 느껴지거든요. 사람을 대할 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딱 느껴지기 때문에 핏 닥터는 진짜 좀 배울 부분이 많이 있는 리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실패를 완전히 두려워하지 않으면은 어, 일단 안 되는 것 같고요. 두려워해야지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일단 노력을 할 것 같으니까. 근데 이제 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그런 실패를 좀 최소화하기 위한 시스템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사내 익명 screening, 전 직원을 상대로 한 다섯, 여섯 번씩 계속 만드는 과정 동안에 screening하고 익명 피드백을 계속 받고, 그러면서 이제 좋은 부분들은 바로 production에 들어가고 안 좋은 부분들은 이제 다시 스토리를 고치고, 그다음에 헷갈리게 좀 사람들이 반응이 오는 곳들은 이제 스토리보드라고 해서 이제 가장 썸네일 같은 거죠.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다시 그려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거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더 거르는 필터 시스템이 있고, 또 하나 어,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가 audience screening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루카가 이제 내년 여름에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audience screening 같은 건 한 작년 시월에 했어요. 칠, 팔 개월쯤 전에 랜덤하게 audience를 모아서 이 사람들은 극장에 들어올 때 뭘 볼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세 번 정도 진행을 하거든요. 끝나고 나서 설문조사나 이런 걸, 그리고 패밀리 그룹 몇 명 뭐 이렇게 해서 나이대별로도 뭐 십 세 미만은 어떤 반응이 왔고 이렇게 그런 것들 다 조사해가지고 그 남은 또 칠, 팔 개월간 또 열심히 고치거든요. 그 과정도 되게 실패를 줄이기 위한 그런 되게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고, 제작비만 놓고 봤을 때는 픽사가 제일 많이 쓰는 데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디즈니보다도 많이 써요, 저희가. 일단은 그 어, 렌더링 퀄리티나 이런 거 보면은 일단 이쪽 만드는 사람들은 좀 알아요. 픽사가 좀 더 high quality rendering이나 이런 걸 좀 테크니컬적으로 더 투자를 많이 한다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저희가 제작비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지브리 같은 데를 예를 들면은 어, 일 인 체제였잖아요. 미야자키 하야오.
그렇죠. 해요.
아무리 이제 그 후에 후계자를 이렇게 디베, 그 이렇게 발탁하려고 해도 그 부분에서 되게 쉽지 않았었는데, 픽사처럼 약간 그런 시스템화가 안 돼 있는 스튜디오는 결국에는 오랫동안 그 명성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어, 저희가 좀 가능했던 게 픽사가 유독 근속 연수가 긴 스튜디오 중에 하나예요. 애니메이션 분야에서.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픽사보다 더 좋은 작품을 만드는 곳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꾸준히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두 번째로는 엘에이 같은 데는 이직할 수 있는 스튜디오가 상대적으로 많아요. 뭐 소니, 드림웍스, 뭐 그 뭐 일루미네이션, 일루미네이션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미니언스 이런 거 만든 그런 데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이직률이 좀 있는데, 여기는 일단 이런 대형 스튜디오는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미니언즈.
그런 것도 지리적인 것도 영향이 있어서 사람들이 오랫동안 합을 맞췄고, 저희 부서만 해도 평균 나이가 사십 대가 넘거든요. 사람들이 픽사에 얼마나 있었는지 근속 연수를 계산해 보니까 평균이 십일 년인가가 나왔어요. 평균이 그 정도니까 어, 이 사람들은 재택으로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합을 맞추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우연히 맞-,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졌기 때문에 일부러 되게 캐주얼한 줌 미팅을 되게 많이 세팅해놨어요. 금요일 아침마다 같이 breakfast 먹기, 뭐 목요일 저녁에는 뭐, 뭐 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약간 캐주얼한 줌 미팅을 많이 세팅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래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을 좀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했었고, 저희는 일단 극장이 없어질 거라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계획돼 있고 실제로 만들고 있는 것들도 있고 하고 있고, 다만 이제 좀 달라진 거는 어, 넷플릭스처럼 디즈니 플러스도 오티티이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용 오리지널 컨텐츠 디벨롭을 시작했다는 게 큰 차이점이고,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용 오티티가 이제 뭐 무슨 약간 채우기 위한 그런 용이 아니라 이름 걸고 오리지널 만들어야 되는 그런 거기, 그런 거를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인력이 좀 배분된다는 좀 그런 단점이 있고, 서비스를 시작하면은 좀 장점은 새로운 디렉터들을 많이 발굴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은 있어가지고 저희는 뭐 오티티가 떠오르는 시대를 그렇게 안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픽사나 디즈니 같은 데는 좀 연예 기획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이엔드 연예인들, 우리 캐릭터들을 잘 보살펴야 되거든요. 아무 행사나 가서 뛰, 뛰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좋은 퀄리티로 이 캐릭터들을 시청자들한테 소개해야지 어, 이 캐릭터에 대한 팬심도 생기고 merchandising 구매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 상업적으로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되게 그, 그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 어, 그러기 위해서 대부분 다 in-house에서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칼 시리즈가 지금까지 이제 historically 다 합치면 당연히 칼 시리즈가 제일 압도적이긴 하고요. 이제 픽사는 사실 머천, merchandising을 많이 팔기에 좋은 캐릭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인사이드 아웃의 주인공 라일리 이런 애들도 보면은 어, 코도 되게 크고 입, 이빨도 약간 삐뚤삐뚤하고 조금 더 뭐 friendly neighborhood, 좀 이웃집에 있을 만한 스타일의 캐릭터를 많이 디자인하는 반면 디즈니 같은 경우는 막 엘사, 주토피아 나온 동물들도 완벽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딱 사고 사기 좋게 돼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디즈니가 캐릭터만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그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픽사는 대신 스토리나 뭐 여러 가지로 다른 부분에서 조금 더 그걸 fill up 해가지고 pixar theory 막 사람들이 팬들이 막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걸 만, 뒷이야기가 만들 나올 만큼의 그런 세계관 구축에 조금 더 신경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캐릭터 하나하나보다는. 사실은 어, 저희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되게 백인 비중이 되게 높은 스튜디오 중에 하나였거든요. 좀 내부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유색인종들이 어떠한 불편을 겪었는지 이런 것도 이제 조금 더 대대적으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도 갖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hire 할 때도 조금 더 아마 요즘에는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hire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우리 지금까지 우리 김성영 감독님으로부터 창의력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직업을 갖고 싶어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한 조언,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회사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어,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영 감독님이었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